사랑의 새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에 신년 기자회견 때, 음, 그때 당시 대통령이 이러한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녀 간의 갈등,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이러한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질문을 받았던 당시 대통령은 이 남녀 간의 갈등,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거 특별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였습니다. 사회가 바뀌어지는 과정 가운데서 이런 갈등은 있기 마련이다. 갈등 없는 사회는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사회라는 것 많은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라는 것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갈등이 특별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공동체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한 나라, 한 공동체, 어, 한, 어, 관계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어, 좀, 어, 모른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갈등, 갈등이라는 것은 물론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 다음에 변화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이렇게 갈등이 빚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 공동체는 더 이상 공동체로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갈등이라는 것을 해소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 갈등이라는 것은 크게 보면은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것이고, 좀 더 작게 보면은 <clears throat> 관계를 훼손시키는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동체가, 관계가 올바르게 형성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갈등이라는 것은 생기면은 해결하는데 온갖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더라도 이러한 갈등의 해소에 대해서 같이 다룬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일서 같은 경우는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시키는 갈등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언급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를 가장 크게 훼손시킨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거룩이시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과 갈등을 빚이게 만드는 것이고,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룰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뭐 이 말씀에 기록된 배경을 보면은 이 영지주의자들, 초대교회의 그냥 이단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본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왜곡된 신앙 가치관에 의해서 뭐 하나님은 거룩하고 우리가 뭐 영적 존재니까는 우리의 육신이 범하는 죄, 이것 상관이 없다. 어차피 구원받으면은 이 죄와는 무관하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죄를 범하는 것, 빛으로부터 떠나고 어둠 가운데 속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도 없고 이로 인해서 자신들의 관계가 훼손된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듭 말씀하신 것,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다. 너희들이 죄를 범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단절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너희들은 더 이상 죄를 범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빛 가운데 서 있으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온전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죄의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죄를 범할 때가 있는데 일 장 마지막 부분에도 보시다시피 우리가 만약 죄를 범하였다라고 하더라도 회개하고 용서하라. 이 죄를 자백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일 장이 마무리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 장에 들어와서 오늘 우리 본문에 들어와서 요한, 사도 요한은 우리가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를 온전히 맺기 위해서는 우리는 더 이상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죄에 물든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죄를 범하지 않고 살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죄를 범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말씀은 이야기한 것, 가급적이면은 너희들이 죄를 범하지 말라. 너희들이 더 이상 죄에 물들지 말고 이제는 빛으로 나와서 빛의 자녀가 되어라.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쓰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범하더라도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데는 그래도 문제가 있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대변, 대언자가 있기 때문에 죄를 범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대언자라는 것은 뭐 고대에 자주 사용됐던 단어인데 그때 당시 이 대언자라는 것은 변호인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재자, 변호인, 변호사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때 당시도 이미 재판이 있었고 재판을 치렀을 때 변호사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형태와의 변호사와는 약간 다릅니다. 오늘날 같은 경우는 변호사를 고용을 해야 되고 법을 잘 아는 사람을 이렇게 고용을 했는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어, 이 대, 그 대언자는 그냥 뭐 특별한 직, 뭐 변호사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주변에서 이 사람을 잘 아는 사람이 나와서 대언을 하곤 하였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사람 주변에 아는 사람 아니면 이 사건에 관련된 지식이 있는 사람은 그냥 나와가지고 이 사람이 이러한 죄를 범하지 않았다, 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변호를 하기 시작하였던 것이었죠. 오늘날과 그때 당시 변호는 아마도 매우 유사했습니다. 이 사람이 잘못하지 않는 것을 입증을 하려고 하였던 것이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죄를 범하여도 이 죄를 범하였을 때 우리를 대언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죄를 변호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상당히 든든할 거라 생각을 할 겁니다. 모든 지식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 대해서 최대한 유리한 변호를 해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호하실 때는 의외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변호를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세상의 변호사들은 주로 어떻게 변화를, 변호를 할까요? 만약 우리가 잘못을 한 것이 있으면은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죄값을 덜 치르기 위해서 우리의 잘못을 좀 축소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한 것을 좀 미화시킬 때도 있고 심지어는 잘못한 것을 아예 무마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 변호사의 역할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변호하실 때 과연 세상의 변호사들과 똑같이 변호를 할까요? 아마도 이와는 반대로 변호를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앞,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범한 그 모든 죄악들, 이것을 낱낱이 말씀을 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와가지고 거짓을 말한 것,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남을 미워하고 남을 시기하고 질투한 이 모든 것들, 갖고 있었던 모든 탐욕들과 모든 욕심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지키라는 그 계명을 지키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오히려 말씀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우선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아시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숨긴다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일차적으로는 다 말씀을 하실 거라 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모든 죄를 낱낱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 모든 죄를 언급을 하면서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고 이에 대한 죄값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하시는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죄를 범하였을 때 분명히 사망, 분명히 영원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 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고 이 모든 죄의 무게를 있는 그대로 밝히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하시는 것은 내가 이 죄를 대신 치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범한 모든 죄, 우리가 잘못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이런 죄를 했으니 여기에 대한 죄값을 치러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죄값을 우리를 위해서 대신 치러주신다는 것이죠. 만약 이러한 변호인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당연하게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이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진다는 사실을 안다라고 하면은 숨기기보다는 오히려 우리의 죄를 낱낱이 다 고백하기를 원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내가 죄값을 치르지 않기 위해서라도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모든 죄를 한 번에 이렇게 용서받기를 원하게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대신해서 화목제물로 내어주셨고, 화목제물로 내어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범한 그 모든 추악한 죄들이 용서받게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죄값을 치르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과 원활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게 되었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로부터 심판을 받고 죄로 인하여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그러한 존재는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모든 죄를 용서를 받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 계시는 분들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신앙이 부족한 사람들은 내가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았느냐, 아니면 정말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대언을 하시는으로 인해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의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선한 삶을 살고 있으면은 이것이 바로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너희들이 바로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죄 용서함을 받고 이제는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맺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고 계명을 따르지 않으면은 너희들이 정말로 하나님 안에 속해 있는 것이 맞냐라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지키지 않는 사람, 따르지 않는 사람, 죄를 범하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여기는 사람이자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이렇게 계명을 지킴으로써 나타내고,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은, 이러한 신학의 가르침은 옛 것은 아닙니다. 말씀에도 이미 기록되어 있는 바와 같이 이것은 예전에도 하나님께서 이와 말씀해 주셨고 지금도 이와 동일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고 자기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속하 있는 백성인 것을 고백하는 것은 그때 당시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을 지켰을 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원리란 동일한 원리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죠. 비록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은 우리가 여전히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 우리의 믿음이 신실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있을 때, 선을 행하고 있을 때 바로 그제서야 우리가 진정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나타내기를 원하고 계세요. 이것은 이렇게 말씀해 보시면은 이제 새 계명이 새 계명이 아니다, 옛 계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원리적인 것은 맞습니다. 옛 계명인 것은 맞죠. 하지만 오늘날 보시면은 이 계명이 약간의 변화가 있는 것은 예전에는 우리가 의무적으로 이렇게 따르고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을 따르도록 이렇게 우리 다짐을 해야 됐었는데 오늘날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대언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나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게 되는 것이고, 정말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요소 중에서 뭐 달라진 것은 특별한 것은 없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런 다음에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관계, 갈등, 이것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서 해소가 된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것을 원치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듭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활해야 되고 또한 이웃과의 관계도 원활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형제들 간의 미움과 다툼, 시기와 질투가 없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형제라는 건 두 가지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보편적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특별히 이 말씀을 근데 좀 보시다 보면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웃과의 원활한 관계를 다 맺어야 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질투, 이러한 불화를 일으키는 요소들, 갈등을 일으키는 요소들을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가운데 속하여 있다라고 하면은 교회의 성도들 간의 갈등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전히 교회 속에서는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성숙한 교회라고 하면은 이 갈등 참 지혜롭게 해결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날 사단은 우리가 단지 갈등으로서 교회를 갈라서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질투하는 그냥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느 정도 성숙하다 보면은 이런 뭐 사단의 방해 동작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단이 오늘날 교회를 분리시키는 것, 공동체를 해체시키는 방법이 갈등 이외에도 그냥 개인주의적인 성향을 강하게 심어줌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이렇게 무너지게 만들고 형제들 간의 사랑을 나누기보다는 무관심하게 돌아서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것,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는 교회 공동체에서 어울리는 거, 교제하는 거, 이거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가 터지고 난 이후로는 이런 개인적인 성향이 더욱더 강해지다 보니 굳이 나와서 예배 드리는 그런 필요조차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서서히 자기가 자기 편한 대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냥 여기저기서 자기 편한 대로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는 이렇게 예배 드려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모이는데 힘쓰지 않고 오히려 그냥 자기 혼자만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통계 조사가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교회 나오는 거 많이 꺼려지게 됐다라고 이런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통계 자료를 봤을 때 이들이 그럼 과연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다시금 하나, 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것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굳이 나갈 필요성을 못 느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집에서도 드릴 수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뭐 신앙생활 할 수도 있는데 굳이 나갈 필요를 못 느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던 것이었죠. 하지만 이들의 특성들을 보면은 교회를 안 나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까지 저버리는 안타까운 일들까지 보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내가 신앙생활한다, 내가 혼자서 예배를 드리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끝내는 이렇게 혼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혼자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아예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에 비해서 코로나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꾸준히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코로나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조사를 해보니까는 소그룹 모임에 열심을 다해서 나오는 사람들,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뭐 두 번, 아니면 새벽 기도를 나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해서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형성시키는 사람들은 비록 코로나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변화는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뜨겁게 불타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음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혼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관계를 토대로 하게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도 원활한 관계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관계를 형성을 하는 것이고 예배를 통해서 교제를 통해서 관계를 형성을 하다 보면은 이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더욱더 두터워지기 마련입니다. 교회 공동체뿐만이 아니죠. 말씀을 보시면은 이웃들과 원활하게 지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더 나아가서는 이러한 원활한 관계, 온전한 사랑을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도 보여줘야 됩니다. 이 시대 갈등의 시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 나와 조금만이라도 맞지 않는 이념을 갖고 있든지 가치관을 갖고 있으면은 당장 공격하는 것이 지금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이것은 종말의 시대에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시대 사람들과 동일하게 미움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다가가는 것이고, 우리 이렇게 보듬어줌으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나타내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있음을 고백을 해야 합니다. 저도 요즘에 신문을 보다 보면은 그냥 속에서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아니, 그냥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뭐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 어떻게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느냐라는 그런 갈등과 그냥 불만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현상들이 사단이 이뤄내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기사글을 쓰더라도 갈등을 조작하는 그런 기사글을 쓰게 되고 어떻게든지 우리 안에 있는 분노를 들끓게 만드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사람일수록 사랑으로 그 모든 것을 보듬어주고 이런 사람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앞에 이끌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는가를 고민을 하면서 실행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나타내는 것이고, 이것을 지켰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과의 원활한 관계를 맺고 이웃 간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매일 성경 마지막 단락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웃 사랑의 새 계명은 옛 계명과 비교할 때 새로울 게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참된 실천으로 새롭게 된 계명이고 예수님이 몸소 보이신 사랑을 참되게 따르는 성도의 삶을 통해 날마다 새롭게 구현됨으로 새 계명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어두운 땅에 오셔서 시작하신 새 시대인 미움, 그러니 미움은 어쩔 수 없는 감정이 아닙니다. 소멸될 어둠의 시대에 휩쓸려 진리를 보는 눈을 잃어가는 일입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